PC에서 pushbullet, 그러니까 문자를 PC에서 보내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는 이 크롬에다가 pushbullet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먼저 이 크롬을 이렇게 익스플로러가 아니라 크롬을 이렇게 오픈하시고 어, 화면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오른쪽에 보시면 이, 이 세 개의 버튼 마크를 클릭하시고 도구 더보기에 확장 프로그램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확장 프로그램들이 나와 있고요. 여기에 또 메뉴를 눌러서 맨 밑에 웹스토어 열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화면으로 넘어갔고요. 영어로 P U S H B U L L E T 엔터를 하면 이렇게 pushbullet이라고 맨 위에 이렇게 뜨는 요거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오천구십팔 번에 예, 별표를 받았고요. 요거 크롬의 추가를 클릭하십니다. 그래서 확장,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오른쪽에 여기 확장 프로그램 여기에 설치가 되었고요. 이걸 클릭하시고, 네, 클릭하시고 요, 요거 설정 버튼 설정, 이미 지금 저의 경우는 이렇게 로그인이 지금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요거, 요거 버튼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마우스를 오른쪽 눌러서 pushbullet을 클릭을 하면 예, pushbullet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지금 저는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pushbullet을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이와 같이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글로 또 로그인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구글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예, 구글 계정으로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로그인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따로 할 거는 많지 않은데 일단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완료된 거고요. 문자가 왔을 때 이렇게 피씨로 문자가 뜨게 됩니다. 다만 문자 말고 뭐 모바일에서 알림이 오는 걸 피씨에도 알림이 오게 해라 라는 이 용도로 이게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알림이 뜨는 게 뭐 카카오톡도 있고 아니면 문자 말고 어떤 십일 번가라는 어플이 알림을 보내기도 하고 이런 등등 뭐 페이스북 알림 등등이 모두 다 이 오른쪽 화면 밑에 이렇게 메시지처럼 뜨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알림을 중단해야 되는데요. 그거는 다음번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